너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아? 아? 트리트먼트 하는 중? 아? 아?
사랑일까?
아, 이거 뭐로 뜯으라는 거야? 아, 뭐했네요.
이런 게 사랑일까?
<laughs> 에이씨, 몰라, 나도.
바로 너야. 이쁜 이 장미 닮은 너야. 입술이
아파요. 많이 아파.
딸기 같은 거야. 내 맘을 1초 만에 다 뺏겨버렸어.
잡았습니다. 위글위글 노래 제목이 뭐죠? 야, 이게 뭐야? 야, 장난해. 내가 위글위글 섹시한 거 보내달랬지.
그래 나야. 널 아껴주는 사람 나야.
로에나 좀 바꿨어. 로에나.
널 지켜주는 사람 나야. 내 사랑 송두리째 다 뺏어주겠어.
어느 때보다 확실해. 다른 날보다 위험해. 자꾸만 눈길이 가 이상하지 나.
서도 돼요? 섰어요.
이제 만으로 19살이죠. 그때 이제 레이싱 모델 데뷔를 해서 레이싱 모델을 시작했고.
쏟아내 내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 커져가 네가 다가와주면.
야, 진짜 뽀뽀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gasps>
지훈아, 지훈아. 형이 너 진짜 이렇게 사랑, 어? 아, 형이 너랑 일한 지.
깜짝이야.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어떻게 얼굴이 금방 새빨개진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촌스럽지만 유치하지만 애타는 내 맘속에 너 있어.
다 깨져요? 잠깐만요. 윤미 씨 얼굴이 가로로 세 조각이 났어요. 어? 진짜네? 왜 이래 이거? <laughs> 나 보여 이거. <laughs>
오직 너야. 수십 번 생각해도 너야. 두리번 둘러봐도 너야. 내 사랑 너의 품에 다 던져주겠어.
좋아.
누구보다 짜릿해. 너를 보면 난 아찔해. 자꾸만 눈길이 와 떨려오잖아.
지금은 이제 제가 제 인생을 책임지는 사람이잖아요.
쏟아내 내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 커져가 네가 다가와주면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어떻게 얼굴이 금방 새빨개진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지금 계시는 분들이 제가 화면에 나오지 않아도, 제가 나오지 않아도 저를 봐주시는 팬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잘하든 못하든 항상 지켜봐 주시고 행복하고, 매번 그거를 느끼면서도 제가 뭔가를 자꾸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얻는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꼭 좋은 컨텐츠로 또 부족함 없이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열애를 공개하든 하지 않았든 처음부터 또 지금까지 계속 봐주시는 분들 때문에 힘이 나고 더 열심히 같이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여러분들은 저의 편에 서주시리라 믿고 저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게 사랑일까? 어떻게 얼굴이 금방 새빨개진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촌스럽지만
나 뭐하니?
섹시하지만 애타는 내 맘속에 너 있어.
더는 싸울 수 없습니다. 주포가.